안녕하십니까. 어, 관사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알아볼 부분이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관사 규칙은 the라는 것은 이제 특정한 거, 특별한 거, 특별한 겁니다. 이제 a라는 것은 특정하지 않은 거, 특정하지 않은 거, 그리고 단수에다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특정하지 않은 복수는 그냥 관사를 안 쓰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I like dogs 같은 것들이죠. 내가 내가 개를 좋아하면은 I love dogs 또는 I like dogs라고 할 수 있는데 특정한 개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한 마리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니까 관사 없이 복수형으로 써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싫어하는 것도 무서워하는 것도 이렇게 I'm afraid of dogs 이런 식으로 관사 없이 복수로 써주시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어, 요일이랑 한번 같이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월요일에 하게 되면은 on Monday입니다. On Monday. 근데 여기에 s를 붙여주면 어떻게 될까요? 특정하지도 않고 일반적인 월요일을 다 생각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모든 월요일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주 월요일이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on Monday라는 거는 그냥 월요일에, on Mondays는 매주 월요일, 이것은 every Monday와 같은 뜻을 되게 어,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on Mondays는 every Monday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말에 할 때는 어, the가 자주 붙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말에 on the weekend. 어, 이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너 주말에 뭐 할 거야? 라고 물어보면 너 주말에 뭐 할 거야? 라고 하면 사실 그냥 이번 주말입니다. 어, 우리가 그냥 정확하게 이번 주말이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주말에 뭐 할 거야? 라고 하면 오늘이 만약에 화요일이던 수요일이던 이번에 오는 최근에 이번 주 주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너 주말에 뭐 할 거야? What are you going to do? What are you going to do on the weekend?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또 너 주말에 뭐 했어? 라고 물어봐도 너 주말에 뭐 했어? 라고 물어봐도 지난 주말을 말하는 것이죠. 뭐, 이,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너 주말에 뭐 했니? 또는 월요일에 친구랑 만나가지고 너 주말에 뭐 했어? 했으면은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이렇게 물어봐도 괜찮겠지만 What did you do on the weekend? 이렇게 물어봐도 괜찮은 것이죠. 그래서 어떨 때는 그냥 on the weekend가 고정적으로 사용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말할 때 주말이라고 하는 것이 이번 주말이나 지난 주말을 그냥 은근히 다 말을 해버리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on the weekend를 씁니다. 그러면 on weekends는 뭘까요? On weekends. 그러면 이게 주말마다가 되겠죠. 주말마다가 되니까 이것은 every weekend가 되겠죠. Every weekend. 해서 on the weekend 주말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지난 주말이나 은근히 대화에서 어, 묻어나는 이번 주말, 다음 주말 뭐 이런 것들이죠. 지난 주말. 그리고 On weekends는 주말마다. 그러니까 every weekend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주말에 할 때는 on the weekend 써주시면 되고요. 또 이번 주말이라고 굳이 말하고 싶다. 이번 주말이라고 딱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은 this weekend. 지난 주말은 last weekend. 이렇게 되는 것이고 this라든지 last라 같은 것들이 붙으면은 전치사가 안 붙습니다. 왜냐면 this weekend 자체가 지난 주말에, 뭐 이번 주말에, last weekend 자체가 지난 주말에 라는 부사로 활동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last Christmas 이것도 마찬가지죠. Last Christmas 지난 크리스마스에, 뭐 this Christmas 이것도 이번 크리스마스에 해서 on이라는 게 안 붙습니다. 그래서 for Christmas, on Christmas 이렇게 쓰던가 last Christmas, this Christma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요일이랑 관사 the 쓰게 되는 거까지 한번 살짝 봤습니다. 감사합니다.